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의 제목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입니다. 성경 말씀 갈라디아서 6장 17절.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가졌노라. 예수의 흔적은 육적으로 튼튼하고 정신적으로 강하고 영적으로 굳세야 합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첫째, 우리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 갖기를 원하십니다. 흔적은 헬라말로 스티그마, 소나 양, 노예의 몸에 낙인을 찍어 소유주를 나타내어 지워지지 않게 하는 표시입니다. 고로 예수의 흔적을 가졌다는 것은 예수에 대하여 지울 수 없는 신앙 체험과 확신을 가지는 겁니다. 성남시 성산교회 38살 된 엄순독 성도는 십자가 일을 너무 열심히 하느라 건강을 돌보지 못했어요. 몸이 너무 아파 서울중앙병원 검사에서 골수이형증이었습니다. 수술해도 산다는 보장 없고 수술비, 치료비 모두 1억 원이 넘었어요. 남편은 죽더라도 기도원에 가서 죽으세요. 그녀는 죽기 살기로 하나님 앞에 눈물 흘리며 10일 작정 금식기도 후 다시 20일 끝나자 견딜 수 없이 배가 아팠습니다. 화장실에 갔더니 핏덩어리가 팡팡 막 쏟아졌고 통증, 아픔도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서울중앙병원에서 다시 검사했을 때 담당 의사가 놀라며 깨끗이 나았다고 진단을 내렸습니다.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슬픈 마음 있을 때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성도는 기도로 주 예수 앞에 나가야 하는 겁니다. 믿음은 박살내는 겁니다. 예수 흔적 갖지 못하게 하는 교활한 마귀 이놈을 짓밟아 박살내는 겁니다. 또한 예수 못 믿게 하고 자기만 섬기게 하는 북한에 자기를 우상으로 모시고 숭배하는 김정은이 마귀 쫄개를 꽉 뭉개어 예수 흔적 가는 겁니다. 둘째로 하나님은 신앙인을 괴롭게 말기를 원하십니다. 정유선 박사는 지금 44살인데 뇌성마비로 언어, 말, 온몸에 장애를 가진 지체장애였어요. 그래도 2004년 미국 조지 메이슨 대학에서 박사학위를 받고 그래 됐어요. 어머니는 이 딸이 어릴 때 매일 집에서 성경과 동화책을 읽어줬습니다. 지금은 남편 아기딸 주부로서 어릴 때부터 항상 사람에게 밝게 웃듯이 지금도 항상 밝습니다. 하지만 학생 때 그녀가 토론 수업에서 말하면 다른 학생들은 I can't hear you. 네 말 알아듣지 못하겠다 라며 <clears throat> 짜증을 내듯이 말합니다. 그녀는 점점 영어를 못하게 됐고 매일 밤 죽고 싶은 괴로움에서 헤매다가 마침내 교수가 되어 장애인들을 도우려고 전공을 바꾸어 보조기기 만들어 2012년 최고 교수상을 받았습니다. 학생들의 정박사 수업 평가서에 Excellent, 매우 잘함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믿음은 괴롭히지 않는 겁니다. 그러나 신앙인을 괴롭히는 코로나19 질병, 곳곳에 불타며 넘치는 물난리 이용을 해서 많은 사람을 죽이는 여름의 사탄을 예수 이름으로 박살 내는 겁니다. 마지막 셋째로, 내 몸에 나를 구원하신 예수의 십자가 흔적이 있어야 합니다. 찰스 웨슬레는 29살에 종군 목사로 미국 건너갔을 때 어떤 여인 때문에 타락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비난으로 깊은 상처를 받은 채 1736년 영국으로 돌아오는 배를 탔습니다. 대서양 복판에서 심한 풍랑을 만났는데 산더미 같은 파도가 갑판 위의 모든 것을 싹 쓸어버렸습니다. 그때 웨슬레는 나는 선창 밑 객실에서 통곡하며 나의 죄를 깊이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심을 깨닫고 찬송을 썼다. 338장. 전부여 지옵소서 손들 옵니다. 주 나를 박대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나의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주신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어서 영국교회가 너무 타락한 것과 세계의 신앙을 바로하기 위해서 또 찬송을 부르며 하나님 앞으로 나간 269장. 웬일인가 내 형제여 주 안이 믿다가 죄값으로 지옥 형벌 노도 당했구나. 6,500명 넘는 찬송시를 남겼고 우리 찬송가에 17개 찬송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할렐루야 우리 예수 부활 승천하셨. 예수 부활.
이런 등의 찬송이 있습니다. 믿음은 흔적을 갖는 겁니다. 그리고 짓뭉개는 겁니다. 나를 구원하신 예수 흔적을 갖지 못하게 하는 끈질긴 사탄 놈을 예수 십자가로 꽉 밟아 짓뭉개는 겁니다. 축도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감화 교통하심이 우리 밝은빛 교회와 우리 사는 미국과 우리의 두원 대한조국 위에 영원토록 있을지어다. 아멘.